그런 그에게 또 한 번의 위기가 찾아왔다고 했다.
내가 이제 살기 위해서 운동하다 보니까 다리 이런 거 다 좋아졌는데, 이게 아닌 거야, 어느 날.
발기가 안 된다.
탁탁 죽어버리더라고요. 나도 그 비뇨기과 가서 검사 해봤고, 그래서 호르몬 주사 맞아, 주사도 맞아봤고, 나이 때문에, 나이가 그러니까 완전 40, 45 넘어가니까, 이제 호르몬 주사 맞아야 된다고 그래서 했더니, 아니에요. 가만히 보다 근데 내가 옛날 공부하던 걸 어떻게 투적거리다 보니까 옛날 공부한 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다시 그 이후로 내가 47살 넘어서 이걸 하게 돼요.
이때 묵직한 몇 겹의 추가 체중계에 올려졌다. 그것의 무게는 무려 11kg.
11kg라서
11kg네요.
앞뒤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런데 그 추가 놀랍게도 그의 생식기에 매달렸다.
그래서 이걸
단순히 매다는 것이 아닌 생식기로 들었다 놨다를 반복하는 기역도.
이렇게 걸어 다닐 수도 있고요. 충분히 걸어 다닐 수도 있고요. 다 어떤 것도 다 보여줄 수 있습니다.
처음엔 1kg으로 시작해 4년에 걸쳐 꾸준히 수련한 끝에 노년에 찾아온 발기부전을 깨끗이 치유할 수 있었다.
이 상태에서 내가 일어났다 앉았다 하는 거를 좀 되게 살짝 또 일어났다 앉았다 하는 거를 하루에 내가 한 1000개 정도는 합니다. 얘가 앉았다 앉았다 하는 거를.
1,000개씩이나요?
네.
안 아프세요?
근데 단계별로 해야죠. 이게 이제 툭 빠지게 되면은 잘못 점매가지고 툭 빠지면은 고환이 터져버려요. 즉사할 수가 있어요. 그 신호가 아니라 느낌과 당겨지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생식기에 가해진 힘을 끌어올림으로써 항문, 회음, PC 근육이 동시에 단련된다고 하는 기역도.
내가 호흡을 당겨서가 아니라 이걸 자연스럽게 인위로 느껴집니다. 이 무게에 의해서.
누구는 욕할지 몰라도 기역도를 통해 30대 못지않은 청춘을 얻었다. 지금까지 그 누구에게도 공개한 적 없는 이 수련을 어렵게 공개하는 이유는 단 하나라고 했다.
보통 한번 나이 50 넘어가면 다들 그럴 거예요. 아, 이 나이 뭐래? <laughs> 이 나이 뭐래? 아닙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그 성생활도 한 100살까지 해야 돼요. 아니, 성이라는 것보다도 내 건강하기 위해서 건강한 삶을 살고 행복한 삶을 살고 또 내가 건강을 해서 내 가족과 사회가 밝아지지 않을까.
나눌수록 충전되는 에너지 오르가즘 발전소 타오러브.